양 선수 돼지라고 놀렸기 때문에 박재현 선수 족밥 나왔다고 하고 있고, 도발 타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만나보는 프로토스 NSP 클랜의 박재현 선수, 전 빠라스 선수 박재현 선수입니다. 5시에 위치하고 있는 노란색 선수고요. 그리고 11시에 위치하고 있는 빨간색입니다. 김은호 선수입니다. 김은호 선수이고요. 기적의 자는새님 안녕하세요. 일단은 박재현 선수와 김은호 선수입니다. 현재 보는 진영은 ESL 클랜리그 첫 출전해주고 있는 김은호 선수, 그리고 5시에 위치하고 있는 노란색 박재현 선수입니다. 3승 1패, 푸푸전 2승 0패 가지고 있는 박재현 선수 지금 5시입니다. 맵은 서킷 브레이커, 중앙 집중형 힘싸움 맵 서킷 브레이커고요. 스타팅은 1시, 5시, 7시, 11시, 가로 35초, 세로 25초, 대각 38초. 상대 전적은 푸푸전이기 때문에 일단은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3승 1패지만 프로토스전이 2승 0패라는 거죠. 예, 프로토스전이 2승 0패라는 것만 말씀해준 거예요. 3승 1패인데 푸푸전만큼은 박재현 선수가 잘한다는 걸 말씀해준 거예요. 네, 푸푸전 2승 0패. 아주 좋지 않습니까? 예, 일단은 박재현입니다. 김은호 게이트 올라가고 있고 박재현도 게이트 올라가주는 모습. 왜 큰일 났냐고요. 뭐가 배부릅니까 자꾸. 일단 assimilator 게이트 그리고 probe 서치 가는 모습. 이쪽에서도 서치를 안 나가주는 모습인데, NSP 보이님 안녕하세요. 오베르마님도 안녕하시고요. 딱 김은호. 근데 1세트부터 양선수도 도발이 너무 심했어요. 지금 신경전 좋았어요. 돼지라고 자꾸 놀려서 박재현이 열받았잖아. 존나 못하는 새끼 나왔다고 하면서 헤헤헤 먼저 쳐발리려고 1번 나왔구나 이랬거든요. 놀리면 저렇게 바로 맞습니다. 그렇죠. 일단은 진짜 놀리면 안 돼요. 그만큼 화납니다. 일단 지금 probe 일단 열심히 정찰. 이쪽도 일단 probe 정찰 가줘야죠. 김은호도. 마지막 홍규님 안녕하세요. 일단은 코 오케이. 아, 저기요 주의입니다. PP는 BJ만 걸 수 있습니다. Dream.T DT 주의 1. 예, 아니요? 예, 주의 두 번이면 연고입니다.
일단 지금 일단 한 번은 경고 1회입니다. 주에 1회, 두 번씩은 경고 1회. 한 번은 안 됩니다. 이게 규정이 어긋나요. 그리고 TP를 BJ가 걸라고 이미 F10번을 눌렀는데 10번 누를 준비했는데 걸었어요. 어떻게 생각해요? 이 상태에서 PP를 걸라고 대기하고 있었는데 누르려고 했는데 걸려있어요. 아니, 이 사람들이 요즘 내가 PP 치면 GG라고 착각하시나요? 아직도 PP 치면 GG라고 착각하시나? 이분들 알아서 PP 걸고 있어요. 내가 PP 치면 GG라고 생각하는 분들 아직도 있나요? 아유, 그거는 한참 됐습니다. 이제 정신 차렸거든요. 맞죠? PP 치면 내가 GG라고 생각하고 나간 적도 있었어요, 한번. 그래가지고 욕먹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면 한데, 근데 이제는 정신 차렸어요. 왜냐면 두들겨 맞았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욕을 많이 먹어봤어요. 그렇죠. 욕을 먹더니만, 그리고 하나씩 이제 고치게 되거든요. 실수했던 점을 내 잘못을 느끼고 이제 고쳐야 되겠다. 고치죠. 그러면서. 고쳤는데도 요즘 분들이 자꾸 PP 거면 내가 나를 못 걸게 해요. 일단은 지금 일단 probe 정찰. 일단 probe 정찰, 갔다 왔어요. 벌써 두 번 갔다 왔어요. 그래서, 네, 두 번 갔다 왔어요. PP 한 번 갔다 오고, 얼라이로 한 번 갔다 오고, 일단 probe 찍어주면서 일단 dragoon 찍고, 뭐 사업 돌려주고 있는 뭐 박재현과 이쪽에서도 사업이 이제 돌아갑니다. 마찬가지로 김은호도 두 선수 다 무난해요. one zealot 찍어주면서 probe 달려 달려 달려. 그쵸, 달려 달려 달려. 이제 정찰 됐어요. 빠이죠? 아이고, 이쪽 거는 살렸어요. 야, 또 박재현은 잡혔어요. 아, 열받을 수밖에 없죠. 근데 변수라는 점, 지금 올라가는 이 아둔이라는 점이고요. 그의, 다크 더블이에요. 다크 더블. 일단 박재현의 build dark 더블. 그쵸. 아둔 올리고 더블 간 다음에 이제 Templar Archive 올라가면서 다크 찍고, 그리고 포지 올라가주면서 포토 찍고. 일단 다크 더블이고, 이에 반면에 김은호 선수의 빌드는 로보틱스 올려주겠죠. 일단 pylon 찍고 노보 박아줘야죠. 아, 영수님 안녕하세요. 수빈이 반갑고, 그리고 나카무라 슈슈님 안녕하세요. 일단은 facility까지. 다크 더블이기 때문에 그쵸, 뭐 Templar Archive forge 올라가주면서 probe 찍어주면서 뭐 이제 photon cannon 이제 지워줄 텐데, 그쵸, 일단 무난하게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박재현은 대각이기 때문에 다크 더블을 선택을 한 것 같거든요. 이거는 박재현의 빌드는.
일단은 뭐 어차피 dark 더블이기 때문에 뭐 어차피 옥저버 가기만 해도 막아낼 수 있는 뭐 김은호이기 때문에 뭐 이러면서 막아줄 수 있어요. 어차피 뭐 robotics facility도 완성이 되고 observatory도 올라갈 거고, 이제 dark가 찍히고는 있지만 이제 observatory도 올라갈 거기 때문에 김은호 선수가 일단은 수비가 가능합니다. 정수빈 아니요? 있어요. 정수빈 있어요. 일단 지금 dragoon 찔러죠. 야, 일단 dragoon 찔러주는 모습. 하지만 일단 two photo 있지만 one zealot 그 dragoon들. 야, 일단 두개 주는 모습. dark 나왔죠? 일단 dark 일단 출발하는 거 보죠. 어차피 결국에는 막아낼 수 있는 모습. 포토 일단 더 지어주면서 dark 일단 출발해야 됩니다. 야, 일단 이러면서 지금 dark 한 마리 일단 막아줘야 되고, 이제 옥저버도 찍어줘야 된다. 앞마당 가면서 이제 옥저버도 찍어줘야죠. 3mm 해봤어요. 아, 지금은 3mm 아니고 존나 길었죠. 지금 보통 사람들, 그냥 지금 머리는 보통 뭐 사람들 뭐 기준점 일단은 탕 쓸어줍니다. 응. 바꾸, 아, 죽었어요. 아, 잡혔어요. 아, 일단 잡혔고 지금 일단 빼주는 모습인데, 어제 high templar 뽑아주면서 뭐 photon cannon 더 건설하면서 robotics facility와 앞마당 열심히 돌려주면서 뭐 two gate까지 일단 박재현은 일단 핫템도 나왔습니다. 아, 니카무라 슈슈님 다시 안녕하세요. 니카무라 슈슈. 일단 옥저버 들어가보려고 하겠죠. 옥저버 형님 한번 들어가줘야죠. 안으로 집으로. Hello 인사해주면서 안녕, 난 옥저버. 너는 뭐야? 나는 박재현. 아니요, 나카무라, 나카무라. 니카무라 아니고 나카무라. 아, 나카무라요. 아, 니카무라라니요. 나카무라, 나카무라. 나카무라. 일단 박재현 앞마당 가면서 이쪽 일단 앞마당 가면서 뭐 tech는 뭐 이쪽이 좋지만 자원도 뭐 비슷한데, 한마디로 인구수 보기만 하면 김은호가 좋아 보이긴 좋아 보이는데, 근데 박재현이 조합은 뭐 high templar 뽑아주면서 4게이트 올라가면서 뭐 금방 따라갈 거예요. 토스도 이제 뭐 박재현도 금방 따라갈, 금방 게이트를 늘려주고 있죠. 근데 김은호도 늘어난다면 다크 들어가야 된다. 아, 완벽해요. 아, 개 완벽해. 아, 이러면 짜증나요. 아, 싱싱하게 다크 돌렸는데 못 들어가면, 하, 얘 존나 철벽이네 하면서 지금 철벽이네 하면서 지금 못 들어가고 있어요. 아, 너무 잘 막아냈어요. 지금 또 다크 일단 살리기는 좋은 거고, 뭐 pylon도 지어주면서, 아니면 뭐 셔틀 뽑고 뭐 high templar 견제, 아니면 뭐 다크 견제를 가야 됩니다. 일단 two forge 그리고 뭐 아둔까지. 일단 김은호가 업글 토스거든요. 이 선수가 업글 하나만큼은 진짜 완따봉이에요. 한때 김은호 선수의 서킷 브레이커에서 경기를 해설했는데 그때 저그전이었었거든요. 한 경기에 30분인가 40분 했는데 333 full up을 올려줬고 토스가 full up 토스 대 뭐 저그 거의 full up이었는데 역시 full up 토스의 위력을 보여줬었거든요. 일단은 뭐 업글 엄청나게 돌려주겠죠. 일단은 원포지에서 업글 돌아가면서 여기 게이트 늘려주고 있는 현재 뭐 박재현 선수, 김은호는 멀티를 째주면서 뭐 가이트에서 뭐 dragoon들 계속 뽑아주고 있고, 뭐 9시 멀티까지 못 가져갑니다. 견제 막아내려고 뭐 dragoon들 배치시켜 놓은 것 같거든요. 이거는 똑똑똑 누구십니까? 무건방송 방송입니다. 무건방송. 티머니의 방송은 무건수행 방송. 나미 아불타부 간센보살, 나미 아불타구, 나미 아부타부 간센보살, 나미 아부타부 간센보살 아닌가요? 천지신명. 일단은 지금 뭐 pylon 찌면서 뭐 6게이트 그리고 뭐 pylon 뭐 일단은 뭐 pylon만 지어주고 있어요. DT 노블레스님 안녕하세요. 아니 물음표 날리냐고요. BJ 당황하게. 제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건지 압니까? 일단은 게이트 지금 4, 6, 7, 8 게이트 two forge 01업과 방일업 돌아가면서 뭐 pylon 찍고 뭐 병력들 겁나 뽑아야 되고, 마찬가지로 박재현도 멀티를 가면서 photon cannon 지어주면서 해줘야 되는 모습. 웃지 마세요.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겁니까? 나 교회 안 다녀요. 교회 다니던 여자친구 사귀고 나서부터 교회 안 다닙니다. 씨발 주말마다 씨발 교회에서 데이트해야 돼요. 그러면 존나 짜증나요. 일단 지금 갑니다. zealot들이랑 dragoon들. 그래서 교회 안 다닙니다. 교회 다니던 여자친구랑 했는데 조카 그러면서 그냥 안 사깁니다. 그날부터 이제는 교회를 가야 되니까 왜 사귀어야 되는지. 야따 이러면서 zealot dragoon들 가는 모습. 일단 zealot dragoon들 올라갑니다. 저기요.
그날 이후로 못쏠입니다. 예, 그날 이후로 못쏠입니다. 이제부터 안 사깁니다. 한 여자 안 사귄지 야, 6년인가 7년 됐다. 아, 6, 7년. 야, 6, 7년 됐네. 6, 7년. 야, 6, 7년 됐다, 진짜. 야, 일단 이러면서. 야, 일단 이러면서 들어가는 모습인데, 아. 야, 일단 들어갑니다, 지금. 들어가는데 스톰 뿌리고요. 일단 여기 병력도 또 오는 모습. 아, 스톰 또 뿌려야 됩니다. 자, 스톰, 아, 박재현 오버쳐요. 김은호 선수 지금 웃고 있을 거예요. 아, 김은호 선수 웃고 있을 텐데요, 지금. 아, 일단 스톰 뿌리면서, 아, 박재현 선수 완패 당했습니다, 지금. 완패. 아, 이거 완패 당했어요. 전투를 아예 져버렸고, 병력 차이에서도 나거든요. 지금 게이트는 뭐 8게이트인데, 이쪽도 8게이트에서 나오는 거이기 때문에, 어차피 인구수가 줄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돌리면 그만큼 차이 나기 때문에 지금, 아, 지금 김은호가 너무 좋아요. 야, 일단 포터 쓱 지어주면서 probe 그쵸, 붙여주면서 쌩쌩쌩쌩쌩 게이트 돌리고요. 그리고 게이트 일단 업글 01업인데 1, 2업이겠죠? 그쵸, 1, 2업 역시 1, 2업. 김은호 지금 타이밍을 잡고 이제 내려가죠. 그렇죠. 0러시입니다 지금. 상대방이 한번 꼬라박았기 때문에, 아, 이 정도면 러쉬가 더 이겨보겠다. 일단 러쉬를 가지만 뭐 박재현도 다크를 빼주면서 견제해주는 모습. spawning pool 반갑다. 하나 쓸고요. 두 개 쓸고 세 개. 야, 좋아요. 쓸지만 근데 문제는 좋은 집안 이게 문제죠. 그쵸. 저기 다크 견제하고 있지만 문제는 정면 쪽에 내려오는 병력들을 보시면 어마어마한 병력들이 오고 있죠. 이쪽은 zealot도 들이대고 있고 dragoon들 이쪽에서 맞짱 까고 있고, 아, 이거는 먹히겠는데요 지금. 아, 스톰 뿌리지만 너무 잘 달라붙었고, 아, 이거는 김은호가 밀어버렸습니다. 병력도 싸먹으면서 멀티도 밀어주고, 아, 김은호가 1세트 잡아줄 것 같거든요. 아, 스톰 뿌려보지만 멀티가 밀렸고, 아, 이거 1세트 김은호 선수가 잡아가려는 모습, 잡아가기 일보 직전입니다. 아, 결국에는 김은호 선수가 웃나요. 그래도 둘이서 사이가 안 좋은데도 그래도 그렇죠. 그런 건 안 하네요. 뭐 사이 안 좋은 사람들은 막 사이 안 좋지 하면서 이상한 짓 하거든요. 그런데 그렇죠. 그래도 사이가 안 좋은 관계인데 그래도 그건 안 하니까 다행이네요. 만약에 그거 했다라면 진짜 좀 완전히 뭐 진짜 안 좋다는 거겠죠. 일단 뭐 dragoon들 일단 빼고 있고, 병력들 뭐 토스도 박재현도 뭐 zealot 견제 갈라는 모습인데 넥서스라도 박살 내주면서 견제를 해야 되지만 일단은 뭐 여기 다크로 뭐 얼마 정도 많이 쓸어냈어요. probe가 없죠.
아, 일단 병력들 그래도 일단 김은호 한번 안 들어갔죠. 일단 참아냈습니다. 그냥 멀티를 가지고 있고 zealot들 돌아오면서 zealot들 상대해주고 박재현도 뭐 zealot들 견제해주고. 여기서 온라인 실수해봐요. 뭐하냐고. 뭐합니까 BJ님. 지금 김칫국 다 마셨는데 저희가 이겼다고 생각했는데 왜 온라인가 바뀌어있죠? 그러면서 팀원이 이제 채팅창으로 욕 엄청 합니다. 다다다다다다 채팅 워리어 분들이 이제 채팅을 치면서 저 죽일 거거든요. 일단 지금 zealot들 일단 빼는 모습, probe도 붙여주면서 아콘도 zealot 더 뽑아주면서 probe도 일단은 뭐 멀티 12시 쪽 붙이고 포토 캐논 건설하고 그리고 미네랄 멀티 다시 한 번 더 견제 들어가면서 소수병력으로 맞짱을 까야 되거든요. 자, 스톰 뿌려주면서 일단 맞짱 까는 모습. 가을은 겨울은님 안녕하세요. 일단 계속 내려오는 모습, zealot dragoon들 옥저버도 쭉쭉 내려가고 있고 zealot들 쭉쭉 내려가고 있고 한 번 더 싸움 거는 모습, 싸움 거는 모습인데 싸움 걸고 있거든요 지금. 싸움 걸지만 지금 일단 dragoon들 빼줘야 되고요. 추가적인 병력들 빨리 나오면서 막아야 됩니다. 박재현 막아야죠. 박재현 막아야 되지만 포토 쪽으로 일단 가줘야 돼요. 포토 쪽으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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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 probe 뭐야? 이거 뭐야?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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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가, 설마가 김은호, 설마가 1세트부터 이게 나왔어요. 마패! 1세트 마패 뭡니까? 일단 취소는 했어요. 당연히 취소해야죠. 상대 병력이 많기 때문에. 아, 1세트부터 마패라니요. 손모가지 작두로 툭. 아, 마패 안 좋습니다. 1세트부터. 아, 일단은 1세트부터 김은호가 마패를 받고 시작을 했는데 일단 그래도 박재현이 막아냈습니다. 2업 병력, 방위업과 공이업 병력. 여기 그냥 공이업이에요. 아, 업 차이도 너무 납니다. 차이가 나고 있고 또 돌아가고 있는데 여기 업글 돌아가고는 있고 업 차이도 나고 있고.
야, 일단 여기서 zealot들 dragoon들 맞짱 까면서, 12시 쪽 견제는 좋아요. 이렇게 소수적 병력으로 견제하면서 뭐 nexus 점사면 nexus라도 깨부셔줘야 되는 모습인데, 부시면 좋은 거거든요. 이렇게 소수적으로 병력으로. 그래도 nexus 부셔주면서 자신 다시 미네랄 멀티 복구하고 병력 복구, 그렇죠. 이런 병력으로 이렇게 뭐 멀티 깨는 거 아주 좋은 박재현 선수입니다. 그리고 뭐 nexus 미네랄 다시 가지면서 probe도 이사시키고 zealot들 뭐 high templar 뽑아주면서 뭐 병력도 어차피 김은호도 뭐 12시가 날라갔기 때문에 지금 다시 올려줘야 되거든요. 다시 올라가겠죠. 일단 돈은 있어요. 500원씩이나. 다시 올라갑니다. 12시. 일단 다시 한번. 근데 너무 zealot 비율밖에 없거든요. 문제는 있어. storm 뿌려야죠. Storm 뿌리고 상대 해야 되면 상대 그 storm 막 뿌려줘요. Storm 그죠? 무한 storm 뭐 storm 개 뿌려야죠. 그죠? Storm 이렇게 뿌리면서 토스 병력 줄여봐야 되는데, storm으로 한계가 있죠. Storm 그렇게 뿌려도 한계가 너무 있어요. GG 나오면서 1대 0으로 앞서 나가는 Dream.T 클랜의 김은호 선수입니다.